자, 774번입니다. 회원수가 60명인 어느 모임에서 남자 회원의 3분의 1과 여자 회원의 6분의 1이 같은 지역에 봉사활동을 가기로 했다. 자, 봉사활동을 가기로 한 회원은 전체의 30분의 7일 때, 자, 남자와 여자 회원수를 각각 구하시오. 자, 남자 회원수 X명, 여자 회원수를 Y명이라고 두겠습니다. 자, 그러면 X 플러스 Y는 60이죠. 자, 남자 회원의 3분의 1이면 3분의 1 X고 여자 회원의 6분의 1은 6분의 1 Y입니다. 자, 되겠습니까? 자, 이 인원이 전체의 30분의 7이라는 거죠. 전체가 60명입니다. 60명의 30분의 7 이렇게 정리가 되죠. 자, 뭐 약분해버리면 2가 남습니다. 그죠? 자, 최소 공배수 6을 곱하겠습니다. 자, 6을 곱하면 약분해서 2x. 자, 6을 곱하면 약분해서 y만 남고요. 자, 지금 2 곱하기 7에서 14입니다. 그죠? 14에 6을 곱하게 되면 84가 되죠. 자, 밑에 식에서 위의 식을 빼겠습니다. 자, 2x에서 x 빼서 x 남죠. Y는 없어집니다. 자, 84에서 60 빼면 24. 자, 남자 회원수가 24명이네요. 그죠? 자, 그러면 24 플러스 y가 60이 돼야 되니까 여자 회원수는 36명이 되겠습니다. Y는 36.